MBC 스포츠 중계석 2015 앤더스 커피배 전국 볼링대회 오늘 특별 경기로 인터넷 동호회 상급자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김지수 선수를 누르고 올라온 이광용 선수, 그리고 준결 2위에 선착해 있었던 박성규 선수와의 2위 결정전이 되겠습니다.
네, 박성규 선수는 다소 긴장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앞서서 이광용 선수가 하이 게임을 치고 올라왔거든요. 네, 기대되는 경기입니다.
그렇죠. 네. 자, 먼저 박성규 선수가 선투구입니다. 에버리지 212점, 15파운드 볼, 구력 9년, 165cm, 58kg. 첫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네. 네, 박성규 선수도 앞서서 4위였던 김지수 선수처럼 맨손으로 파워볼링을 구사하는 선수입니다.
네.
하지만 김지수 선수와는 다르게 스텝 속도와 릴리즈 타이밍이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그만큼 회전과 스피드가 나오고 있고요. 뭔가 힘 있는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자, 이광용 선수는 사실 초중반까지 흔들림이 없었는데 좀 뒤로 가면서 약간은 좀 변화된 모습을 보였거든요.
네,
자, 그래서 지금 이 초구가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첫 프레임.
잘 봐요. 네, 이광용 선수가 후반부에 계속 두껍게 공략이 됐어요.
네.
지금 후반에서 첫 게임에서 후반에서 무너졌던 가장 큰 이유가 두껍게 공략이 되면서 빅 스플릿 때문에 지금 흔들렸단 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라인 이동을 지금 했고요. 했는데 또 얇게 공략이 되고 있어요. 이래버리면 선수들이 갑자기 머리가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스타바.
네, 이럴 때일수록 좀 더 침착하게 라인을 이동했는데도 안 되면 스탠스도 좀 이동해보고요.
네.
이동해도 안 되면 타겟도 이동해보고요. 여러 방법을 사용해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인터넷 볼링 동호회 코스모스 볼링장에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첫 경기가 펼쳐진 곳도 바로 이곳이거든요. 그래서 의미가 더한다고 할 수 있는데 2006년에 부산 볼링 동호회 연합이란 이름으로 코스모스 볼링장에서 첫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네. 네, 의미가 남다르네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45회 대회를 치르면서 부산 볼링협회 그리고 부산 경남 또 전국의 볼링 발전을 위해서 볼링을 대표하는 동호 연합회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스 커버. 박성규 선수는 더군다나 2년 전이네요. 2년 전에도 저희가 인터넷 동호회 대회를 중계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는 중급자로 신청을 해서 준우승을 차지했어요.
네. 네.
근데 2년 만에 이렇게 상급자로 업그레이드가 돼서 다시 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단계별로 <laughs> 차근차근 정석대로 밟아온 그런 코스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차근차근 실력을 쌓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그 2년 동안 정말 피나는 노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정말 자세면이나 회전, 타이밍이 아주 뛰어난 선수예요.
네. 자, 나이스 카바. 자, 일반적으로 이제 볼링을 시작하려고 하게 된다면 뭐 오프라인 또 온라인 여러 가지 그 루트를 통해서 참여할 수가 있잖아요.
네.
가장 손쉽게는 이제 볼링장의 볼링 클럽을 통해서.
그렇죠. 맞습니다. 볼링장에서 볼링 클럽을 들어서 볼링을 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요즘은 인터넷이 워낙 발달이 돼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정보도 공유하고요.
네. 네.
네. 정보도 공유하고 뭔가 이론적인 것들도 인터넷을 통해서 좀 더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선수들의 실력이 향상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주 좋아요. 마지막 릴리즈 타이밍도 좋고요.
박성규 선수가 아주 두 번째 스트라이크 완벽하게 만들어냈죠?
네. 백스윙에서 정점을 찍고요.
네.
뭔가 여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거기서 마지막 릴리즈까지 깨끗한 샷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중급자에서 2년 만에 이제 상급자 코스로 올라와서 준결 2위에 당당히 일단 입성을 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광용 선수 이제 3프레임입니다.
잘했죠.
계속 얇은 투구가 되네요.
네. 지금 네, 맞습니다.
뭔가 조절이 좀 필요할지.
분명히 조절을 했어요. 스탠스 조절을 했거나 스파트 조절을 한 것 같은데요. 계속
네.
얇게 공략이 된다면 볼 교체라든지 이런 많은 방법들이 있는데요. 단 게임이기 때문에 이광용 선수가 망설일 수도 있어요.
시도했다가 오히려 안 하느니만 못하게.
네. 네, 그렇죠.
<laughs>
그리고 이 전 게임 3위 결정전에서 5bagger를 쳤던 그 느낌을 계속 다시 살리고 싶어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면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과거에 화려했던 기억을 다시 재현할 수 없는 이유는 이미 많은 것들이 지금 변화된 상황이잖아.
네. 네.
레인도 변화가 왔고요.
맞습니다.
상대도 다르고. 4프레임.
지금 약간 바운드 볼이 그렇죠.
네, 먼저 떨어졌죠. 표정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laughs> 이광용 선수 앞선 경기에서 표정이 보이질 않네요.
네, 지금 볼이 빨리 떨어지면서 bounding 되면서 미처 마지막에 롤을 충분히 일으키지 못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얇게 공략이 됐고요.
2핀 스페어. 나이스 컷.
네.
하지만 이제 경기 중반에 들어서고 있기 때문에 이광용 선수 빨리 자신의 라인을 만들어서 찾아내서 점수를 만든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물론입니다.
네.
자, 박성규 선수 더블 찬스.
네, 아주 안정적인 자세 좋아요.
그러나 핀이 남습니다. 지금 한쪽 레인은 완전히 적응이 됐는데 한쪽 레인이 약간 뭔가가 부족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뭔가 2% 부족해서 약간 두꺼웠다가 이번에는 얇았다가 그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네.
하지만 크게 빗나가진 않기 때문에 다음 투구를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정확하게 자세를 잡고 착지를 하고 스윙을 올리는 뭔가 불안함이 없는 그런 동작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깔끔한 투구 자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네, 샌드위치로 점수 올리고 있습니다. 박성규 선수. 인터넷 동호회 상급자 경기 두 번째 경기입니다. 2위 결정전, 여기서 이기면 최종 결승에 바로 올라가죠?
네, 맞습니다. 최종 결승전에는 박태현 선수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네.
실력이 만만치 않은 선수이기 때문에
헤드핀 놓쳤네요. 자, 여기서 사실은 스트라이크 나올 순서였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신 있는 레인이었었는데.
네, 맞습니다. 지금 뭔가 하이 게임을 기대했거든요. 저는 빠르게 경기가 진행될 것 같다는 예감을 했는데 그거와 반대로 지금 선수들이 주춤하고 있어요.
네. <laughs> 예감이 엇나갔나요?
네.
자, 1번과 2번, 8번이 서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1, 2번을 히팅을 하고
그렇죠. 2번 핀이 뒤에 있는 8번 핀을. 네, 그렇죠. 같이.
나이스 커버. 자, 두 선수 모두 오픈 없이 일단 점수를 차근차근 올리고 있습니다만 아직 누가 주도권을 완전히 잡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네, 스페어 처리를 깔끔하게 잘하고 있는 것은 분명히 칭찬해드릴 만한 일인데요.
네.
지금 이런 상급자 대회에서 2위 결정전에서 스페어 처리만으로 과연 결승전에 진출을 할 수 있을지가 의문이거든요.
경기에서 또 헤드핀을 놓치면서 또 얇게 들어갔습니다. 이광용 선수의 그 5 베가를 몰아치던
네.
실력이 어디로 갔을까요? <laughs> 1번과 2번이 서 있습니다.
네, 이렇게 레인이 급하게 변화가 오면서 선수들이 흔들릴 때 이 시점을 선수들은 잘 극복해내야 됩니다.
네. 나이스 커버.
정확히 절반 진행됐습니다.
네.
점수 차이는 크지 않죠?
그렇죠. 두 선수 모두 더블도 없고요. 연결된 스트라이크도 없고 오픈도 없기 때문에 박성규 선수가 핀으로 4핀 정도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근데 이광용 선수는 그 많던 스트라이크가 아직 한 번 나오지 않고 있어요.
네. 그렇죠.
자, 이번엔 기대해 볼까요? 6프레임입니다.
아, 잘 쳤어요.
아, 이번에 나오네요.
네.
첫 스트라이크. <laughs>
지금 정확하게 칭찬해드리고 싶은 게 이광용 선수 계속 주춤했어요. 얇았다 두꺼웠다. 그러면 선수들 같은 경우는 좀 소심해질 수 있습니다. 분명히.
심리적으로?
그렇죠.
예.
그렇지만 아주 자신 있게 정확하게 중약지를 걸어서 자신이 원하는 1, 3존으로 깨끗하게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다는 것은
1-3조. 네. 눈높이를 이렇게
네.
위치에 놓고 보니까 낮게 볼이 빨려 들어가는 게, 아, 진짜 같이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요.
네. 맞죠. <laughs> 네.
1-3존을 향해서. <laughs> 자, 상대 선수는 첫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습니다. 이 상황에서 박성규 선수 6프레임
살짝 네.
5번 핀 남깁니다.
미리 볼이 떨어지면서 또 자신이 원하는 지점까지 나가지 못하고 볼이 미리 꺾였습니다.
네. 자, 다시 보실까요?
박성규 선수 같은 경우는 좀 더 앞쪽에서 볼이 떨어져야 되는데 미리 떨어졌어요. 그랬기 때문에 꺾이는 지점이 빨랐습니다.
5번 핀 나이스 커버.
네.
인터넷 동호회 박성규 선수는 EPM 클럽 소속입니다.
네.
자, 7프레임 여기서도 한 핀이 남네요. 지금 스트라이크 행진이 멈췄어요. 박성규 선수는.
정말 초반에 깔끔하고 멋있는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랬기 때문에 기대가 컸거든요.
네.
하지만 주춤하면서 지금 이제는 1-3 꽉 찬 스트라이크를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10번 핀이 섰어요.
본인도 지금 고개를 갸우뚱하고 있는 상황인데 나이스 커버.
네. 아, 네. 스페어 처리 아주 중요합니다.
어쨌든 이 고개를 넘어야 최종 결승에 도달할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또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그렇죠.
이광용 선수 다시 자신감 회복.
아, 이렇게 되면 우측 레인에서가 지금 풀리지가 않고 있는데요.
네.
계속 얇게 공략이 되고 있거든요. 왼쪽 레인에는 분명히 라인을 찾았습니다.
네, 군더더기 없는.
아주 표정이 달라요.
그렇죠. 자신이 분명히 잘 친 걸 알기 때문에 저런 액션이 나오는 거예요.
예. 자, 오픈 후에 스트라이크를 기록했고요. 자, 여기에 대응하는 박성규 선수 8프레임입니다.
네. 박성규 선수가 한 프레임 정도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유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지켜내야죠.
스트라이크 나오네요.
그렇죠.
아, 참 안 나오던 스트라이크가
네. <laughs> 이제 후반부에서 네.
후반부에서 예, 중요한 순간에 한 건 나왔습니다.
이런 대회에서 준결승전에서도 참가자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네.
대기를 할 만큼의 참가자들이 많았는데요. 그런 많은 참가자들을 물리치고 결승전에 진출을 해서 TV 파이널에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만약에 우승을 차지하게 된다면 정말 주목해 볼 만한 내년 한 해, 올 한 해, 예, 그런 선수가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험들은 선수들에게 아주 중요하고, 네.
네. 야, 이거 지금 더블이자 파운데이션 아주 큰 의미를 갖습니다.
아, 네.
박성규 선수. 박성규 선수도 2년 전에 중급자 경기에서 준우승을 했던 그 경험이 이렇게 빨리 상급자로 올 수 있었던 기폭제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분명히 발판이 됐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자, 그리고 지금 이 더블 파운데이션은 상당히 큰데요. 이광용 선수 입장으로서는 무조건 지금 파운데이션이 필요하네요.
네, 이럴 때일수록 한 박자 더, 한 템포 더 쉬고요.
네.
침착하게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야 돼요.
자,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아, 네.
넘어갑니다. 파운데이션 더블.
아, 행운의 스트라이크예요. 7번 핀이 <laughs> 아주 늦게 떨어졌거든요.
네.
아,
이거 꼭 나와야 될 순간이었는데 정말 천만 다행이라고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이광용 선수 입장으로서는 7번 핀 여기까지는 꼼짝 안 하다가 메시지 핀으로 넘어갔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 밑에서 쳐준 핀에 의해서 얇게 공략이 됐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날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요.
네.
행운의 스트라이크 났네요.
지금 14핀 정도 차이가 나는데 10프레임 싸움이 됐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이광용 선수는 무조건 쳐야 되죠.
하나 더 필요합니다. 1투구.
아, 아, 네.
안 나오네요. 9핀. <laughs>
두껍게 왼쪽 레인은 이광용 선수가 자신 있는 레인이었거든요.
그렇죠. 네. 2008년에 부산 경남 에보나이트 결승에서 당당 우승을 차지했던 이광용 선수, 또 장애인들과 무려 11년 동안이나 볼링을 같이 하면서 코치로 활동을 해주셨어요.
네.
그렇게 21년 동안 볼링과 함께하면서 밥을 먹는 것만큼이나 볼링을 너무나도 좋아하는 동호인으로서 오늘 이 TV 첫 출연의 기쁨을 감출 수가 없다.
네. <laughs> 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아, 여기서 만약에 우승까지 차지했다면 정말 대단한 기억이 될 것 같은데요.
야, <laughs> 예, 그렇죠. 개인적인 뭐 영광일 뿐 아니라 그동안 20년 동안 같이 했던 이 볼링 친구들, 아주 큰 역사가 될 뻔했는데요.
네.
<laughs> 조금 얼굴에 아쉬움이 좀 가득한 그런 표정이죠.
맞습니다.
예, 188점으로 경기가 마무리됐고요. 자, 박성규 선수 터키 찬스입니다. 자, 1투구 그러나 8핀.
아, 8핀.
자, 그래도 박성규 선수가 중급자에서 상급자 온 것도 대단한데 여기서 또 이제 우승을 노리게 됐어요.
네. 정말 대단합니다.
결승전까지 가서.
그렇죠. 이렇게 된다면 이제 박성규 선수의 실력은
네.
이제 MBC 스포츠 중계석 볼링에서 자주 볼 수도 있어요. 남자 개인전이라든지 뭐 클럽전이라든지 많은 게임이 준비돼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충분히 그런 경기에서도
아이고. <laughs> 마지막에 실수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박성규 선수는 191점.
네.
이렇게 되면 핀 차이가 얼마 안 났네요, 결과적으로.
그렇죠.
예. <laughs> 자, 인터넷 동호회 상급자 경기 두 번째 2위 결정전은 박성규 선수가 2위를 결정지었고 최종 결승에 진출합니다.